대상 적정주가 일. 기업 소개. 동사는 조미료 및 식품 첨가물 제조업 등을 영위할 목적으로 천구백오십육 년 일월 삼십일일에 설립되었으며 천구백칠십 년 상장하였습니다. 연결회사는 식품사업, 소재사업을 중심으로 음식료품 제조업체, 음식료 소비자의 고객 만족 경영을 위하여 대한민국 최고의 종합식품기업으로 성장, 발전하고 있습니다. 국내 대표적인 종합식품 브랜드인 청정원을 중심으로 순창고추장, 햇살 담은 간장 등을, 종가집을 중심으로 김치류 및 두부 등의 신선식품을 생산 판매합니다. 이. 최근 차트. 대상의 최근 삼 개월 차트 모습입니다. 시월 십구일자에 이만 사천사백오십 원으로 삼 개월 내 최고가를 찍었으며 십일월 중순까지 이만 삼천 원 선에서 등락을 거듭했습니다. 십일월 말에 사 거래일 연속 하락했으며 십이월 일일자에 이만 천이백 원으로 최저가를 찍었습니다. 이후 다시 반등에 성공해서 현재는 십이월 이십구일 기준 이만 삼천삼백오십 원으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삼. 요약 재무제표. 대상의 재무정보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연간 데이터를 보면 매출액은 십팔 년도 이조 구천오백육십팔억 원, 십구 년도 이조 구천육백사십억 원, 이십 년도 삼조 천백삼십이억 원으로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년도 추정치는 삼조 삼천삼백칠십삼억 원으로 좋은 성장세를 계속 이어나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영업이익을 살펴보겠습니다. 십팔 년도 천이백이억 원, 십구 년도 천이백구십팔억 원, 이십 년도 천칠백사십사억 원으로 매출액과 마찬가지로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년도 추정치는 천육백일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십팔 년도 육백사십구억 원에서 십구 년도 천칠십이억 원으로 크게 증가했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천이백오십일억 원으로 성장세를 이어나갔습니다. 이십일 년도 추정치는 천백사십구억 원입니다. 알오이 값을 살펴보겠습니다. 십팔 년도 칠 점 이칠 퍼센트, 십구 년도 십일 점 이일 퍼센트, 이십 년도 십이 점 영이 퍼센트로 높은 수치를 계속 갱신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년도 추정치는 십 점 일팔 퍼센트입니다. 다음으로 이십일 년도 분기 데이터를 보면 일에서 삼 분기 대체로 견실한 실적을 낸 것으로 보입니다. 사 분기도 무난히 잘 마무리된다면 이십 년도 실적과 견줄 수 있는 준수한 이십일 년도 연간 지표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 기업가치, 적정주가, RIM, 초과이익 모델을 활용해 대상의 기업가치와 적정주가를 추정해보겠습니다. 알아이엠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위 방법을 통해 추정한 대상의 기업가치는 일조 이천구백일억 원입니다. 이제 대상의 적정주가를 계산해보겠습니다. 기업가치를 발행주식 수로 나누면 됩니다. 대상의 적정주가는 일주당 삼만 오천팔백십칠 원입니다. 오. 투자 의견. 십이월 이십구일 기준 대상의 일주당 거래가격은 이만 삼천삼백오십 원입니다. 앞에서 RIM 방식을 통해 계산한 적정주가에 비해서 저렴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가격에 매수해서 삼만 이천사백육십 원 수준의 오십 퍼센트 매도하고 적정주가인 삼만 오천팔백십칠 원의 나머지 오십 퍼센트를 매도하는 분할 매수 매도 전략이 좋을 것 같습니다. 투자 의견, 매수. 본 영상의 내용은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닌 개인의 의견일 뿐입니다. 투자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의 몫이며 분석 내용은 어디까지나 참고만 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 알림 설정하시면 매일 아침 새로운 종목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더 많은 종목 정보를 원하시면 고정 댓글 설명란에 있는 블로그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오늘도 성투하세요. 감사합니다.